오늘도 행복하세요. 오 자유세상의 유현상 목사입니다. 오늘은 에베소서 육 장 십 절로 십칠 절에 있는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오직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마귀를 이기는 신앙이 되자, 그 다섯 번째 시간으로 하나님의 전신갑주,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에 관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에베소 육 장 십 절로 십칠 절은 궁극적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이 교회 시대는 악한 마귀의 궤계와 대결해서 이게 하는 악한 역사의 시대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그 악한 날 악한 마귀의 궤계를 이기고 능히 대적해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우리가 취해서 입고 당당히 마귀와 맞서서 싸워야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할 때 그럼 마귀의 궤계, 악한 날 마귀가 어디서 보이냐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마귀는 육안으로 안 보입니다. 그러나 마귀의 일은 눈에 보이고 하나님은 눈으로 안 보이지만 하나님의 일은 눈으로 보여집니다. 그럼 어떻게 보여지느냐? 사람을 통해서 보여집니다. 로마서 육 장 십삼 절에 보면 우리 모든 사람들이 악한 마귀에 사로잡혀 버리면 그가 마귀가 원하는 행동을 해서 그를 불의의 병기다, 그렇게 말하고, 그런데 그 사람이 마귀에 사로잡힌, 하나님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의 기쁜 뜻대로 행하면 그는 의의 병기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똑같은 사람이 의의 병기가 되기도 하고 불의의 병기가 되기도 한다는 사실입니다. 성경에 수없이 많은 사람이 나타납니다만 우리가 잘 아는 예수님의 열두 제자 가운데 하나였던 가룟 유다, 그는 예수님의 열두 제자로 선택을 받았고, 그리고 그가 오늘도 그렇습니다만은 어떤 조직 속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는 사람 가운데 하나가 바로 재정관리를 하는 사람이죠. 그런데 그가 바로 재정관리는 유사였습니다. 그러나 그가 궁극적으로는 뭡니까? 예수님한테 선택을 받아서 의의 병기로 쓰임받던 제자였지만 그가 나중에 자기 뜻대로 원하는 예수를 이끌어 가려고 하다가 은 삼십의 예수를 팔고 마침내 스스로 목매달아서 자살하는 불의의 병기의 대표적인 인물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악한 마귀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오늘 악한 마귀의 일들은 눈에 보이고 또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많은 신앙인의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도 보면 요셉이나 다니엘이나 다윗 같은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 일이 보여지고, 그리고 신약 성경에서도 그 많은 사도들이 가룟유다를 제외한 가룟유다 대신에 제비 뽑으신 맛디아까지 이르기에 모든 사도들이 다 순교했습니다. 그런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이 보여지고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죽도록 충성하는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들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 전쟁을 한다고 하는 것은 실질적으로 보면 마귀는 보이지 않지만 마귀는 보이고 하나님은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이 보여서, 즉 하나님의 사람들과 악한 사람들과의 전쟁으로 실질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여집니다. 그런 영적 전쟁에서 우리가 승리하려면 반드시 우리 인간의 힘으로는 안 된다. 왜? 마귀는 근본적으로 우리가 이길 수 있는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인간의 자체적인 힘으로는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일찍 스가랴서 사 장 육 절은 힘으로도 안 되고 능으로도 안 되고 오직 하나님의 신으로만 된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믿는 모든 사람들은 지금 믿고 거듭나면 하나님의 신인 성령을 선물로 받았고, 그 성령을 받은 자들이 악한 마귀를 이기려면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믿음의 전신갑주를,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이제 우리가 취해서 우리가 입고 마귀와 대적해서 능히 승리해야 되는데, 그 가운데 하나님의 전신갑주가 여섯 가지입니다. 머리에는 구원의 투구, 가슴에는 사랑의 상징 의의 그 흉배, 그리고 양손에는, 한 손에는 믿음의 방패, 한 손에는 성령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허리에는 진리 허리띠, 그리고 발에는 평안의 복음의 신발, 그렇게 여섯 가지인데, 그 여섯 가지 하나님의 전신갑주 가운데에 유일하게 전쟁을 하려면 방어무기도 있고 공격무기도 있는데, 공격무기가 바로 오늘 말씀드리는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구원의 투구나 의의 흉배나 그리고 진리 허리띠나 평안의 복음의 신발은 다 한자리에 고정되어 있고, 믿음의 방패가 손에 있습니다만은 그것도 공격무기나 방어무기입니다. 다만 그 믿음의 방패는 이동성 방어무기죠. 한 군데 붙어있는 것이 아니라 움직여가면서, 왜? 악한 마귀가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불로 화살을 쏴서 공격하는데 그걸 이동성 방어할 수 있는 무기지만, 유일하게 공격 무기는 오늘 바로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
즉 이것은 무엇을 말하고 있느냐? 하나님의 말씀은 지식적으로 알아가지고 된 것이 아니라 성령 받은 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그 검으로 잡으면, 즉 성령이 예를 들어 비유한다면 사람이라고 한다면 검을 그 손에 잡으면 그것이 마귀를 이길 수 있는 유일한 공격 무기가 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성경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디모데후서는 디모데후서 삼 장 십칠 절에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까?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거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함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해 유익하니, 이는 악한 날에 근본적으로 뭐냐면 모든 일을 행한 뒤에 온전하게 하기 위함이다. 오늘 본문 육 장 십삼 절도 근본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악한 날에 능히 대적하여 모든 일을 행한 후에 바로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의 전신갑주가 필요한데 그 공격무기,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만이 공격무기가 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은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성령 받은 자로 지식적으로 알아가지고는 마귀를 물리칠 수 없습니다. 성령 받은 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의 검으로 잡으면 드디어 마귀를 물릴 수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것은 바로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성령 하나님의 말씀을 공격으로 삼으려면 첫째로 중요한 것이 성경에 대한 전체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에서 말씀하시죠. 요한복음 십오 장 우리가 아는 것처럼 축복의 비유죠. 하나님은 농부, 예수님은 포도나무, 우리는 가지. 그래서 거기에서 합당한 자는 열매를 많이 맺고 그렇지 않은 자는 가지도 잘려버린다. 근데 거기서 그런 비유를 하신 예수님이 말씀으로 정리한 것이 바로 요한복음 십 장 칠 절입니다. 뭐라고 말씀드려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즉 많은 열매를 맺으려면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그 다음에 기도해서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즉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은혜 받아서 모든 걸 이루는데 은혜 수단이 거기 두 가지 다 있죠. 은혜는 뭡니까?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고 기도를 통해서 이루는 것이 은혜인데, 즉 기도에서 은혜 수단은 말씀과 기도죠. 그런데 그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을 성경 전체라고 우리가 예를 든다고 한다면 어떤 사람이 앞에 부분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예수 안에 거하고 그 다음에 예수님의 말씀이 너 안에 거하고를 빼버리고 뒤에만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구하라 그러면 이루리라. 앞에 예수 안에 거하는 것과 말씀이 거하는 건 모르는 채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만 구하라 그러면 이룬다. 그러면 그게 이루어집니까? 안 되죠. 왜 예수 안에도 거하지 않고 예수님 말씀 안에도 거하지 않는데 자기 마음대로 구한다고 됩니까? 안 되죠. 그래서 성경 전체를 알아야 된다. 우리가 기도에 대해서도 야고보서 이 장은 그렇게 말하고 있죠. 너희가 얻지 못하면 구하지 않으며, 아직 구하지 않으면 아예 아무것도 못 얻어, 예수 믿는 사람은. 그런데 구해도 얻지 못하는 거래요. 구해도 얻지 못하면 정욕을 따라 잘못 구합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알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소위 통을 잡으라 그러잖아요. 전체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됩니다. 세상도 그렇잖아요. 대학에 들어가서 예를 들어서 법학과에 대해서 공부를 합니다. 그러면 맨 먼저 배우는 게 뭡니까? 법학 개론 또는 법학 통론을 배워서 법학 전체에 대한 것을 일단 이해가 끝나고, 그 다음에 각 부분에 대한 각론에 들어가서 뭐 형법, 민법, 상법 이렇게 배우듯이 우리도 성경 전체를 알고 난 뒤에 그걸 가지고 그때그때 필요한 성령의 검으로서의 마귀를 이길 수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성경 요한일서 이 장 십이 절로 십사 절은 성경을 기록한 목적을 삼 단계로 발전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첫째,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기록한 것은, 즉 성경을 기록한 것은 너희가 죄로부터 사함받았다며, 죄로부터 사함받으면 하나님을 아버지로 알았다. 즉 하나님이 아버지인 걸 알았다고 하는 것은 구원론을 이제는 이룬 거죠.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아버지인 걸 알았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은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 아들을 아는 것이다. 즉 구원론이죠. 구원론. 그러나 아직 자녀입니다. 자녀는 유대 관습으로는 한 살 일곱 살 때까지예요. 아직 미성년이기 때문에 구원은 받았지만 어린애기 같아서 스스로 신앙을 이끌어갈 힘이 없는, 그래서 고린도서에 말하는 대로 거듭은 났지만 육신에 속한 자, 여전히 안 믿을 때와 똑같은 그런 행위는 남아있는, 마치 어린애기가 똥 싸고 오줌 싸듯이, 그것이 바로 자녀의 믿음입니다. 그런데 그 이제 믿음이 자라서 요한일서 이 장 십이 절 십사 절 또 두 번째는 뭡니까? 청년들아, 내가 이것을 기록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 계심에 악한 자를 이겼다. 이제 신앙의 자녀에서 청년이 되었습니다. 청년일 때는 어떤 믿음이냐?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 가운데 믿음을 통해서 역사함으로 악한 자를 이기는 수준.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는 거죠. 그걸 데살로니가서 이 장 십삼 절은 데살로니가 교회는 주님을 본받은 교회인데 믿음의 역사가 나타났어요. 근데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는 이유가 어디가 있느냐? 성령 확실히 나타났는데 데살로니가서 이 장 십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으면 정녕 그러하다. 그 말씀이 너희 가운데 역사하느니라. 즉 데살로니가 교회에서 지금 바울과 실라 디모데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듣기는 바울과 실라 디모데의 말로 듣지만 받아들일 때는 하나님 말씀으로 받았다. 이건 바울의 말이 아니고 디모데의 말이 아니고 실라의 말이 아니고 바울과 디모데의 실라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받았고 그 말씀을 받고 그대로 행했더니 믿음의 역사가 나타났다. 그렇게 말합니다. 즉 청년의 믿음이 이르면 성경을 통해서 청년까지 자라나면 이제는 믿음의 능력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권세가 나타납니다. 그러나 그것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닙니다. 왜? 청년들은 능력이 나타나지만 많이 우리가 보면 능력 나타나는 사람들이 교만해져서 스스로 망하는 경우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아직 결혼해서 아비가 되어보지 않았기 때문에 사랑이 부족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교회에서 보면 은사를 받았다고 하는 사람들이 자기 마음에 맞으면 죽둥살둥 하는데 자기 마음에 들면 톡 토라져 버리고 이교도에 옮겨다니고 그런 사람들이 아직 청년의 믿음을 못 벗어난 거죠. 근데 마지막으로 아비들아, 내가 이것을 기록한 것은 너희가 태초에 계신 이를 알았다. 이때 태초는 어떤 일정한 시간을 정할 때는 반드시 성경에 정관사 앞에 시간이 정관사, 정관사가 없습니다. 창세기 일 장에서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지, 그때는 창조의 시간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정관사가 붙어 있는데 이 요한일서에 나오는 태초에는 정관사가 없어요. 즉 뭐냐? 천지 창조 이전에 그 하나님, 보이는 세계인 천지 창조 말고도 보이지 않는 창세기에서 천, 천사 만들었단 말 없잖아요. 그럼 천사 언제 만들었냐? 골로새 일 장에 보면 예수님이 역시 천지를 창조했는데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 보이지 않는 세계를 창조한. 그래서 아비의 믿음이 돼야 드디어 태초 영원전부터 있던 하나님에 대한 이해가 생기고 그 하나님에 대한 이해가 주어졌을 때 드디어 하나님에 대한 모든 오해가 풀어지고, 우리가 소위 성경을 보다 보면 참 이거 어렵다 그런 것을 저희가 신학교 다닐 때에도 그걸 성경의 난제다 그렇게 말하죠. 그런데 아비의 믿음에 이르면 하나님에 대한 오해가 사라져버려요. 하나님이 나에게 하는 행위는 이해가 될지 모르지만 하나님에 대한 근본을 알기 때문에 모든 걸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가 있어요. 아비의 믿음이 되자 드디어 아비의 믿음이 되는 사람이 교회에서 중직을 맡으면 마치 아비가 밑에 아들은 여럿이 있지만 아들의 성격이 다 다르잖아요. 그러면 나처럼 되라고 하지 아니하고 그들 다 하나님이 각자의 달란트를 주었으니까 그들을 잘 배려해가지고 그들을 잘 양육해서 하나님이 선한, 선한 일로 쓰는 그러한 아들로 만드는 것, 즉 아비의 믿음에 이르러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할 때 중요한 것은 먼저 전체를 이해하는 눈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의 신앙이 자녀의 믿음에서 청년의 믿음에서 아비의 믿음에서 성경 전체를 알고 나면 그다음 또 우리는 성령 받고 그 말씀을 알면 모든 마귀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겁니다. 그 실질적인 승리의 사례가 예수님이 사십 일 금식을 마치고 줄이고 인간으로 최고로 줄였을 때 시험하는 자 마귀가 나타나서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그때 예수님이 다 기록된 말씀으로 물리치죠. 예수님은 지금 금식하고 엄청 줄여 있는데 마귀가 나타나서 돌이 변해 떡이 되게 하라. 그런데 전쟁이 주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 된 증거로, 아들인 증거로 한번 돌로 떡을 만들어 봐라. 그 돌을 떡으로 만드는 이유가 되냐면 자기 자신의 정체를 드러나기 위해서. 그러나 하나님의 이적은 자기를 증명해서 드러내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기록된 말씀으로 물리치죠. 신명기 팔 장 삼 절의 말씀을 이용해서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하나님 입으로 나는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 사람에게는 양식이 두 개라는 겁니다. 떡, 육신 양식인 떡만 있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 입으로는 말씀도 있어야 된다. 그래서 인간은 떡에만 치우치면 안 된다. 육신 양식인 떡과 영의 양식인 하나님 말씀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기록된 말씀으로 물리치죠. 그러니까 마귀가 예수님을 거룩한 성 높은 성전대에 꼭대기고 마귀도 성경을 박사거든요. 그러니까 말합니다. 그래? 네가 그러면 하나님의 아들이든 또 한번 얘기해봐. 내가 네 얘기할게. 기록되었으되 그도 마귀도 성경 박사는 성경 시편 구십일 편을 이용해서 네가 성전에서 뛰어내려봐. 그러면 기록되었으되 하나님의 사자가 너를 돌에 부딪힌 게 받들어준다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때 신명기 육 장 십육 절의 말씀으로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고 그랬다. 기록되었을 때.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건 성경을 알 때 통을 잡아야 된다. 마귀도 시편 구십일 편 가지고 얘기하니까 그걸 성경 철저한 이해를 가지고 신명기 육 장 십육 절로 예수님 물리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알 때 전체를 알아야 된다. 그러니까 이번엔 마지막에는 악한 마귀가 예수님을 높은 산에 올라가서 천하만국의 영광을 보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말하죠.
그때는 이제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말도 빼버립니다. 이 천하 모든 만국의 영광은 나한테 속해 있다. 아직 예수님이 모든 죄를 멸하지 않았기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지 않았기 때문에 여전히 세상 임금이 마귀죠. 그러니까 예수님도 그걸 책망하지 못해요. 지금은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혀서 다 죄 문제 해결했기 때문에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 예수님께 주어져 있지만 그때까지는 아니거든요. 그런데 그때 마귀가 뭘 합니까? 세상 만국의 영광을 볼 때는 하나님의 아들은 정체성도 빼버리고 네가 저라면 내가 이걸 다 줄게. 바로 그렇습니다. 예수 잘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세상 영광에 가서 신앙 팔아먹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심지어 참 안타까운 일들이 주의 종들 가운데도 큰 이런 사람들이 안타까운 그런 일이 많이 있죠. 지금도 우리나라에 그런 일이 많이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때 예수님께서 역시 물리치는 게 바로 뭘 물리칩니까? 신명기 육 장 십삼 절을 이용해서 오직 하나님만 경배하고 그를 섬기라 했다. 사탄아 물러가라. 그러니까 물러갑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오늘 저 여러분들은 바로 성령 받은 대로 하나님 말씀을 검으로 받으면 예수님이 최악의 상황 금식하고 줄이셔서 나중에 천사들이 와서 수종될 만큼 약한 사람이지만 성령 받고 하나님 말씀을 검으로 가지니까 악한 마귀를 이긴 것처럼 우리를 또 성령 받은 대로 예수님처럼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십사 절에 우리도 할 수 있다고 말했으니까 하나님 말씀을 오직 검으로 받아서 기록된 말씀으로 악한 마귀의 세력을 다 이기고 우리가 악한 날에 모든 것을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하며 능히 쓸 수 있는 그러한 오늘 본문 에베소 육 장 십삼 절의 말씀 능히 이루는 승리의 사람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행복하세요. 오 자유세상의 유현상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